자, 우리 경영지도사 어, 이 교시의 두 번째 과목 조사방법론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각각의 과목에서 사십 문제씩 출제가 되고 오지선다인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조사방법론도 역시 그렇게 진행이 될 텐데, 조사방법론 같은 경우에는 좀 중요한 부분이 좀 집중돼서 문제에 나오는 경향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이 골고루 나온다기보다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서 문제가 좀 반복적으로 나오는 경향을 보이니까 그런 쪽의 부분에 특히 집중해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제 조사방법론 본 교재를 크게 세, 세 가지 편, 삼 편으로 그렇게 어, 만들어 봤는데, 각각의 장에서 특히 이제 우리가 후반부로 갈수록 조금 뭐 이제 통계 분석이라든지 이런 쪽도 나오기 때문에 숫자들이 나와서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도 있을 테고, 지금 이제 시작할 일 편에서는 일 편의 주제를 과학적 조사 이렇게 붙여봤는데, 뭐 조사 방법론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 조사를 과학적 조사 방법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냥 뭐 그 체계적으로 어떤 절차에 걸쳐서 뭐 객관적인 시선에서 이렇게 어, 조사를 진행한다라는 의미에서 과학적 조사라는 표현을 주로 쓰는데, 뭐 과학에 대한 얘기는 분명히 아니긴 하죠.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조사 방법론을 얘기할 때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특정한 어떤 상황을 조사하고자 할 때, 그리고 그 조사 목적에 따라서 조사 방법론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적절한 조사 방법론이 무엇이고 각각에 해당하는 조사 방법론은 어떤 것들이 있으며 또 조사된 자료를 분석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이런 내용들이 주로 얘기가 될 거고요. 일 편에서는 자료를 수집하는, 그러니까 어떠한 조사 방법론을 적용해서 자료를 측정하고 수집하는 것까지, 그래서 어, 과학적 조사란 무엇인가, 그리고 조사 계획을 수립하고, 그다음에 일 편의 가장 중요한 음, 챕터인 삼 장에서는 자료를 측정하고 그 자료를 측정하기 위한 척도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라는 얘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챕터는 언제나 인트로죠. 과학적 조사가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자, 사실 과학적 조사라는 표현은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과학이란 말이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제부터 얘기할 조사 방법론의 이 조사란 무엇인가 하는 것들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다루는 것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조사를 할 때는 우리 이백십오 페이지에 나오는 것처럼 여러 가지 조사를 위한 연구 가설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설을 만들 수 없다고 할 때는 특정 사례들을 조사해서 그것을 가지고 뭔가 더 확장하는, 어떤 일반화하는 그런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조사 연구를 하게 될 때, 뭐 조사를 한다 혹은 연구를 한다 이럴 때 우리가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하나는 연역적인 조사냐, 연역법이냐, 귀납법이냐가 나옵니다. 이 얘기는 뒤에 다시 한번 나올 텐데, 연역법이라는 것은 음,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많이 논리를 전개할 때 많이 얘기되는 그 두 가지 방법이죠. 큰 거부터 시작해서 구체적인 것을 가는 것이고, 그리고 귀납법은 반대로 작은 것들을 모아서 크게 일반화를 시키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때로 연역법을 적용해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귀납법을 적용해야 될 때도 있지만 결국은 이 두 가지 방법을 잘 상호 보완해서 써야 되는 것이 과학적 조사 또는 우리가 조사 연구를 할 때 어, 갖춰야 될 그런 어, 어떤 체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과학적 조사를 통해서 뭐 의의라고 얘기를 한, 하는 것은 뭐 기존의 이론들에 대해 이론을 바탕으로 가설을 검증한다든지 변수들 사이의 관계를 어, 살펴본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의의를 가지고 있고요. 결국은 조사를 왜 하는 걸까요? 내가 뭔가를 알고 싶어서 궁금해서인 경우도 있고 뭔가를 사전에 예측해야 될 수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바로 이백십육 페이지에 나오는데요. 도대체 조사를 왜 하는데 그 목적을 크게 보면 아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현상의 설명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많은 경우에 현황조사, 실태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왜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떤 대답을 하기 위해서 지금 현상을 봐야 되잖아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래서 왜라는 질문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을 하기 위해 조사를 하게 된다. 왜 이렇게 사람들이 불만이 많을까? 그럼 그 원인을 조사하는 것, 이런 것들도 있을 테고요. 그래서 왜라는 것에 아, 설명을 하기 위해서 조사를 하게 된다. 두 번째는 예측을 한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측을 위해서 조사를 하게 됩니다. 제일 대표적인 거 뭐가 있을까요? 바로 어, 앞으로 뭐 어떤 사람이 선거에 당선될까? 뭐 이런 거 예측 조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어, 사람들의 생각을 조사를 해봤더니 A라는 후보가 지지율이 더 높을 것 같다, 이런 예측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경제 상황을 조사해보니 뭐 하반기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다, 뭐 경제가 더 회복될 것 같다, 더 나빠질 것 같다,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예측이죠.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지금 현재 상황을 가지고 혹은 현재 사람들이 생각하는 바를 가지고 예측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관계에 대해서 뭐 이 관계를 나타내는 것을 변수들이라고 하는데 이 변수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는 추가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앞에서도 잠깐 언급됐는데 뭐 독립변수, 종속변수, 통제 가능해야 되는 외생변수 이런 것들 하나하나 나올 건데요. 관계를 이해할 수 있, 있는 것이 또 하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특정 사건에 발생하는 예를 들어서 원인 변수가 무엇이고 결과 변수가 무엇이고 이런 변수 간의 관계. 그렇다면 그 변수 간의 관계를 또 이용하는, 어, 이해하는 그런 그 어떤 방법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 상호 주관적 접근과 예측을 통한 논리적 접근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말을 외우진 마세요. 다만 우리가 조사를 왜 하는가? 굉장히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지금 딱 설명, 예측, 관계 이해 이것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예, 설명이 곧 관계 이해와 연결될 수도 있고 관계를 이해하면서 예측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서로서로 다 연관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사의 목적은 정말 다양하다. 정말 다양하고 사실은 조사를 하는 이유가 우리가 지금 자료를 수집하지 않으면 그 자료들을 분석해서 뭔가를 뭐 예측도 해야 되고 설명도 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어 어떤 지금 현상을 설명할 수도 없고 또 예측할 수도 없기 때문에 조사는 정말 많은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과학적 조사를 한다, 과학적 연구를 한다라고 할 때 우리의 조사 방법론 전체를 깔고 가는 어떤 어, 그 뉘앙스라 그래야 되나? 그 전체적으로 조사 방법은 이래야 한다, 조사 방법론은 이래야 된다라는 과학적 방법의 의의라고, 뭐 제목을 뭐라고 써야 될지 몰라서 의의라고 표현을 했는데 전체적인 정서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마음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인트로에서는 외울 거 많지 않습니다. 과학적 조사에서 하고 있는 얘기와 그렇지 않은 얘기를 구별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과학적 조사는 의사소통이 돼야 된다. 어떤 의사소통인가 내용을 읽어보죠. 의사소통의 원칙이 지켜져야 된다라고 했는데 일반적인 경험을 의사소통을 통해 다른 사람한테 정확하게 설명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원칙이라는 건데요. 결국 우리가 조사를 할 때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조사 대상자가 있어요. 대상 업체일 수도 있고 뭐 가구일 수도 있고 뭐 때로는 그냥 사물일 수도 있는데 조사 대상으로부터 이 조사 대상이 경험하고 있는, 조사 대상이 어떤 경험한 혹은 인지하고 있는 뭐 이런 것들, 경험하고 인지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조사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통해 조사해서 그 결과를 우리가 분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조사가 불가능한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우리가 조사 방법론을 통해서 조사를 하기로 설계를 했다면 결, 결국은 뭔가 조사 대상으로부터 의사소통을 통해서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원칙입니다. 어, 거기 보면은 뭐 뭐 동일한 연구 방법을 반복해서 다수의 연구자가 적용할 때 의도하지 않은 오류를 제거된, 제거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것들이 무엇이냐면 한 번 연구가 아니라 여러 번, 여러 번 연구를 함으로 해서 점점 더 어떤 문제점들이 해결되는 그런 것이 조사의 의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추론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의 추론은 의사소통하고 또 조사된 걸 가지고 결과를 가지고 뭔가 추측을 하고 예측을 하고 우리가 정확히 파악할 수 없는 어떤 현상에 대해서도 그 가능성들을 짐작할 수 있고 이런 작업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추론은 당연히 논리성을 바탕으로 해야겠죠. 자, 세 번째가 아주 중요한데요. 세 번째는 기억을 해주세요. 뭐 의사소통의 원칙, 추론의 원칙, 그건 좋은 말인데 상호 주관성이라고 하면 이 용어는 무슨 용어인지 잘 모르게 됩니다. 자, 상호 주관성이 뭘까요? 뭐 설명해 보세요. 그러면은 뭐지? 상, 서로 서로 주관적이어야 된다는 소린가? 자, 상호 주관성의 정의 보죠. 자, 과학적 방법은 어쨌든 객관적인 체계적인 절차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기 때문에 서로 다른 연구자들이 동일한 대상에 대해서 동일한 연구 방법으로 적용을 했다, 연구를 했다, 조사를 했다. 그렇다면 결과도 동일해야 된다. 자, 연구자들이 달라요. 서로 다른 연구자가 있어요. 하지만 조사 대상이 동일해요. 그리고 심지어 조사 방법도 동일해요. 같은 방법으로 같은 연구를 했다. 연구자가 달라도 이 결과는 동일해야 된다는 그런 특성입니다. 왜? 똑같은 조사 방법을 가지고 똑같은 사람한테 조사를 했으면 연구자가 다르더라 할지라도 이 사람이 제대로 된 조사 방법을 적용했다면 결과는 같아야 된다. 그게 상호 주관성입니다. 자, 이제부터 나오는 과학적 방법의 특징을 보세요. 과학적 방법에서 얘기하는 내용인지 아닌지만 구별하면 됩니다. 첫 번째, 논리적이어야 된다. 당연한 얘기죠. 과학적 조사인데 비논리적이면 말이 되나요? 그렇죠? 두 번째, 인과성이 무엇이냐면, 자, 인과성은 원인과 결과란 뜻입니다. 자, 그러나 인과성에서 주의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세상 모든 결과의 원인을 찾아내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모든 변수가 인과관계를 갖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뒤에서 나올 텐데 X가 원인이고 Y가 결과라고 한다면 원인을 나타내는 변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개의 원인 변수가 결과 변수로 나타낼 수도 있죠. 제일 대표적인 게 뭔가요? 뭐 회사의 매출액이 증가한다? 원인 변수 여러 개 있죠. 뭐 광고를 많이 했을 수도 있고, 좋은 뭐 직원을 뽑았을 수도 있고, 뭐 기술 개발에 뭐 투자했을 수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원인에, 원인에 의해 매출액이 증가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사실 그 모든 것들을 아무것도 변한 게 없는데도 매출액이 증가했다. 그렇다면 뭔가 어, 전체적인 뭐 사회적 분위기가 뭐, 뭐 소비 심리가 증가한 것, 뭐 이런 걸 수도 있고요. 그래서 결과가 나타났는데도 그 원인이 뭔지 잘 모를 수도 있고, 또 내가 생각한 원인이 아닐 수도 있고 뭐 이래요. 그리고 모든 변수 간의 관계가 인과관계는 아니, 아닐 수도 있어. 서로 영향을 미치지만 얘가 원인이고 얘가 결과인 게 명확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 우리 모르잖아요. 그렇듯이 모든 변수가 정확하게 원인 결과로 구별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당연히 원인 변수가 더 먼저 일어나고 결과 변수가 더 나중에 일어나는 건 맞겠죠? 자, 세 번째 일반성이라는 거 잘 보세요. 일반성은 정말 과학적 조사와 과학적 연구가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자, 일반성이라는 것 우리가 앞으로도 얘기할 텐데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기억해 주세요. 일반성, 다른 말로 일반화라고 얘기할 텐데 결과를 다양한 상황에 좀 더 넓은 범위에 적용할 수 있다면 그것이 일반성이 높은 겁니다. 그래서 경험을 통해 얻은 결과를 보편적인 원리를 추구하는, 일반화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딱 거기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뭐 더 많은 대상자, 더 많은 상황, 더 많은 시간대에 역시 그 뭐 원리가 적용된다면 훨씬 더 좋은 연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화가 가능하다면 역시 쉽지 않죠. 자, 네 번째 보죠. 간결성이 뭘까요? 간결성은 어, 과학적 조사, 과학적 연구가 복잡하면 뭔가 멋있어 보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되게 연구 모형을 되게 복잡하게 만들 때가 있어요. 그럼 아무도 이해 못하고 이게 어디서 허점이 있는지 잘 모르겠고 그럴 수 있어요. 간결해야 된다. 그래서 간결성은 무엇이냐 같이 보죠. 이백십팔 페이지 보면 최소한의 설명 변수로 최대의 설명력을 높이면 좋다. 즉 매출액을 나타, 매출액이라는 결과를 나타낼 때 최소한의 설명 변수, 광고 많이 해. 그럼 매출액 팍팍 올라가. 이러면 얼마나 세상이 심플하겠어요. 그게 만약에 광고비가 설명력이 엄청 높다면 매출액에, 매출액을 증가하는데 그러면 광고에 막 집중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설명 변수가 최대한의 설명을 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좋은 모형이지만 현실이 그렇게 녹록하나요? 그렇진 않죠. 그래서 사실은 간결성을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바, 바예요. 간결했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소수의 설명 변수로 많은 것을 설명한다는 게, 그런 모형을 만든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꿈이죠, 꿈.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 simple is best. 요즘 뭐 심플하게 사는 거 대세잖아요, 그죠? 자, 다섯 번째 구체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음, 과학적 방법에서 사용되는 개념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정의하고 이것을 구체적으로 조사하기 위해서 개념을 조작화해야 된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우리가 나중에 또 얘기하게 될 텐데 구체적이다. 그런데 개념을 생각해 보세요. 개념은 전부 다 추상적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이라는 것은 대부분 추상입니다. 어, 몸무게를 측정해보세요. 너무 그것은 팩트죠. 그렇죠? 사실을 그냥 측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나? 이런 걸 측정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거 어떻게 측정해야 돼요? 그 추상적인 것을. 그래서 그 조사라는 것은 결국 이렇게 추상적인 것도 측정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의 <clears throat> 소비자 만족도를 조사한다고 합시다. 그럼 어, 좋았어? 응, 좋아? 이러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이만큼 좋아하는 건지 이만큼 좋아하는 건지 그걸 어떻게 측정해요? 그런 것들을 개념을 구체화해서 측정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일 장의 챕터 일에서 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조금 쉬고 챕터 일에 정리를 하면서 간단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